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tv.
네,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어, 전화를 바로 받네요.
네.
네, 표본 삼 등 학생과 제가 이렇게 통화를 좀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근데 저는 사실 이 시간에 전화하게 되면, 어, 이렇게 좀 전화를 못 받을 것 같아서, 어, 했는데 바로 받아줬어요.
네네. 아,
방송 혹시 보고 있었나요?
아, 네. 다른 친구랑 같이 있어가지고 친구 핸드폰으로 보고 있었어요.
네. 네. 어, 너무 멋지네요. 아, 근데 제 이름, 제 본명 뭐 얘기, 박진호 학생이잖아요.
<laughs>
박진호 학생.
네네.
네, 근데 너무 잘했어요. 지금 기록이 아까 패체모에서도 좀 나왔었는데, 배근력이 이백삼십이, 유연성 삼십이 점 이, 제멀이 삼 미터 이십사. 지금 일 등 표본이에요. 지금 제멀 중에. 네, 지금 현재 들어온 거 중에 뭐 더 잘한 학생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제멀 일 등입니다.
<laughs>
중량런 삼 점 이칠이에요. 이렇게 해서 지금 총점이 구백구십칠 점 사이 점이거든요.
네네.
구백구십칠 점 사이 점.
어, 네.
네, 뭐 이 정도면 뭐 웬만해서 저도 이제 합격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좀 이렇게 전화를 드리게 됐는데, 간단하게 그래도 잠깐 소개와 간단한 후기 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이제 서울 송파에 이제 포워드 체대입시 학원을 다니고 있는 박진호라고 합니다.
네. 네. 아, 이거 혹시 그 패체모에도 글 올리셨던데 이거 선생님께서 살짝 조금 자랑하라고 한 것도 좀 있죠?
네네. 아, 네. 아, 사, 조, 조금?
<laughs> 아, 조금.
<laughs> 네네.
어, 근데 되게 중요한 건 뭐가 있냐면요, 실기를 너무 잘했잖아요.
네.
근데 그냥 딱 동국대학교 올해는 이랬다, 딱 이걸로 짤막하게 좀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
한마디로 하자면 이제 쫄지 마라. <laughs>
<laughs> 아, 쫄지 마라. 아, 이건 너무 당연한 것 같아.
네.
근데 제가 뭐 얘기 들어보니까 오늘 뭐 부상자도 나오고, 예, 좀 안타까운 그런 사연의 학생들이 좀 있었는데, 자, 그러면 이것만큼은 좀 조심해라, 하나 정도만 좀 얘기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유연성에 조금 말을 하고 싶어요.
아, 유연성에 대해서 말을 좀 하고 싶다. 어떻게요?
네네. 제가 좀 뒷번호라서 사- 그 앞에 번호 분들 하는 거를 많이 봤는데요.
네. 네.
이제 유연성 할 때 손이 떼지거나 이게 엄지손가락이 떼지면 파울을 주거든요.
네. 어, 네네.
그리고 또 그 밑에 유연성을 밀 때 이제 바닥 쪽에 손이 닿으면 그것도 파울이어가지고 그렇게 파울을 대는 분들을 조금 봐가지고요.
네. 어. 네네.
저도 원래 유연성이 이제 보통 연습으로도 빡세게 쟀을 때 삼십사가 이제 기본으로 나왔는데 저도 가서 삼십이 정도로 했거든요.
네. 어허, 그렇구나. 원래는 더 잘했는데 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덜 나왔다.
네, 생각보다 원래 유연성이 자신 있는 종목이었는데 생각보단 덜 나왔다.
네. 네. 어, 근데 중요한 건요, 유연성 만점 어쨌든 삼십인데 그러면은 삼십일 해서 혹시 삼십 나오는 친구들이 만점이 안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네요.
네네. 네, 위험성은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좋습니다. 어, 뭐 제자리 멀리뛰기는 특이사항 없었을 것 같은데 가장 아이들이 민감해하는 중량런이 또 있었잖아요.
네.
중량런.
아, 네.
네. 그래서 중량런 같은 경우에도 좀 어떨까요?
중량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 실력이죠.
<laughs> 아, 죽어라 뛰어라.
죽어라 뛰어야죠. <laughs>
아, 아까 그 혹시 후기 남겨준 거 죽어라 뛰어라. 아, 그 학생이군요.
아, 네, 맞아요.
아, 좋습니다. 중량론은 죽어라 뛰어라.
네.
제멀은 특이사항 없고 유연성 기록 덜 나올 것 같고, 배근력에 대한 거 뭐 특이사항 없었을까요? 대근력?
배근력은 항상 연도마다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요.
네네.
손을 다시 너무 말아 잡으면 안 되고, 손을 한번 잡았으면 다시 잡을 수 없고.
음. 오.
근데 제가 이제 불편했던 게 그 각도기를 재잖아요. 각도기를 댔을 때 이제 머리하고 등하고 허리하고 다 닿아야 되는데 그 부분이 살짝 네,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하다가 배근력을 하다가 가슴에 쥐가 계속 나가지고 그 자세를 취하는데 스트레칭 같은 거를 이제 원만하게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어, 그래요. 어, 굉장히 좋은 내용. 저는 사실 되게 짧게 해줄 거라 생각했는데 말도 되게 잘하고, 그리고 뭐 작년 이야기 하는 거 보니까 약간 이제 뭐 재수나 지금 뭐 삼수 약간 이런 느낌이 또 드는데, 어, 실제로 그렇죠, 그죠?
네, 좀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요. 왠지 고삼 같진 않았어. 아유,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뭐 짧게 이제 마무리 할 건데요. 혹시 그래도 우리 민중쌤 티비 방송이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응원 해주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민중쌤 티비 저 이제 챙겨보고 있는데 실기 능력뿐만 아니라 이런 것도 이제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운동을 꼭 몸으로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몸으로도 하고 이제 머리로도 해야 되니까 우리 민중쌤 티비 <laughs> 사랑해 주십시오.
네. 오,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그래도 응원, 우리 다 같이 이제 시험 보는 친구들한테 잘 보라고 응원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제가 첫날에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 좋게 마무리를 했는데, 이제 남은 이 일부터 이제 마지막 날까지 하실 때 이제 떨지 않고 이제 난 연습 때 잘했으니까 나올 거다, 내가 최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하시면은 다들 좋은 결과 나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좋아요.
다들 화이팅 해주십시오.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 마지막까지 잘 보시고요. 다음번에 또 파이널 방송 때 한번 기회가 된다면 또 한번 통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너무 말도 잘하고, 네, 제가 보니까 송파구에 위치한 우리 포워드 체대입시 박진호 학생과 오늘 이렇게 통화하게 됐는데, 어, 실기도 너무너무 잘하고 아무쪼록 잘 합격해서 다음번에는 멘토로서 또 같이 활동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